부산은 역세권 프리미엄이 여전히 높습니다. 그만큼 역세권 단지의 희소성이 선호되고 있는데요. 출퇴근 등 교통 편의성이 뛰어난 데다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그런 조건을 다 갖춘 곳, 서면 생활권은 가깝고 지하철은 도보거리, 주변은 이미 살기 좋은 인프라가 형성된 곳, 바로 힐스테이트 가야입니다. 왜 이 단지가 주목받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시죠. 힐스테이트 가야는 그냥 가야동 아파트가 아닙니다. 지하철 바로 앞 초역세권이고 서면 생활권을 바로 누리는 자리입니다. 또 브랜드 신축 아파트인데요. 비슷한 조건의 신축 역세권 브랜드 단지들과 비교하면 오히려 가격도 튀는 수준이 아닌데요. 바로 옆 단지인 가야 롯데캐슬 골드아너가 부동산 침체기에도 팔억 후반대 가격을 유지하고 거래되는 등 실수요 선호도가 이미 입증된 지역입니다. 힐스테이트 가야뿐만 아니라 인근 가야 일 구역, 가야 사 구역, 가야 홈플러스 부지 개발 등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약 칠천 세대 규모의 신흥 주거타운으로 변모할 예정으로 앞으로 미래 가치도 더욱 기대됩니다. 무엇보다 현재 계약 조건이 너무 좋은데요. 계약금 오 퍼센트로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데 여기에 계약 시 축하금 등 혜택을 다 받으시면 실질적으로 입주까지 들어가는 돈이 영 원입니다. 한마디로 초기 계약 부담 제로, 즉 영 원으로 계약할 수 있는 아파트라는 점입니다. 계약금 일부 및 중도금 전액 무이자고요. 발코니 확장비, 시스템 에어컨, 인덕션 등 필수 옵션도 무상으로 제공됩니다. 이런 조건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정말 흔하지 않은데요. 그만큼 서둘러 알아봐 주셔야 합니다. 조금이라도 좋은 동호수를 선점할 수가 있게 됩니다.